이미 알고 있다는 듯이 서로를 보는 그 눈빛 무얼 담고 있나. 우린 기억해 작은 모습까지도 그때의 짧은 웃음마저.
놓쳐버린 그 마음도 지나쳤던 사랑도.
이 맛? 아니 근데 딱 한 번 된 거 같은 때가 있었어.
아까 근데 비주얼에 딱 들어. 난 아직도 모르겠어. 뭐가 맞고 또 틀린지 어떻게 말해야 할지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라.
놓쳐버린 그 마음도 지나쳤던 사랑도.
원래 연습을 해와야 돼.
그렇지. 미안하다.
아니야, 아니야, 영상에서
근데
그래서 제가 진짜 오늘 노래를 못 불러?
아니, 부를 수 있어.
턱이 왜 빠진 건데?
연습을 안 하는 것 같긴 해요, 애들이. <laughs> 저도 안 하긴 하는데 어, 연습을 좀 해오면 아주 잘 맞지 않을까. 연습을 좀 해오시길 바라고. 그리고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않나? Not bad 아닌가?
야, 이 소리 좀 줄여봐. 어떻게 줄이는? 안녕하세요, 윤서 씨. 윤서 씨, 안녕하세요. 드럼 몇 얼마나 치 되셨죠? 드럼 치신 지?
저는 드럼을 친 지 고작 고작 두 달인데요. 저에게 무려 백오십이 비피엠.
잠깐만, 아이에스오 좀.
진짜 빠르긴 해. 저에게 무려 백오십 비피엠. 들려요?
아니?
근데 이런데 이걸 반박자로 쪼개야 돼요.
빠르다.
미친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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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야 되는데 못해요. 저는 처음 배우는 게 너무 많아요.
하세요.
임윤서 두 달 아무것도 아닙니다. 기타 시작한 지 무려 칠 일하고 두 시간 차. <laughs> 저는 행빌 도입부를 해냈습니다. <laughs>
좋은 일을 성취하기까지 여러 가지 풍파를 겪게 된다는 뜻. 좋은 일에는 그만큼 여러 가지 방해 요인들이 생길 수밖에 호땡땡마.
고진감래?
아,
호사다 호사 호사다마야 호사다마.
사투리 퀴즈.
<gasps> 좋다.
사투리요?
전라도 방언 솔찬히의 뜻을 고르시오.
어, 많이.
일. 솔, 솔직하게, 상당하게, 쏠쏠하게, 꽉 찬.
꽉 찬.
쏠쏠하게 아니야?
솔찬히.
꽉 찬.
상당히 상당히.
니, 니와 그래산노. 너 왜 그랬니?
인사해.
삼 번, 삼 번.
나 어떻게 나와? 응.
끝났습니다.
대빵 크게 나와.
어, 이거 셀프가 되네?
응. 왜 여기서 거울을 보고 난리야? <laughs>
어, 나, 나 알았어. 나 진짜 알았어. 봐봐.
응, 해봐.
갑자기 드럼에 입문하는 양가은 씨.
지금 윤서가 하는 게
여기서 한 번 한 번 쉬어야 돼. 여기서 반박 쉬어야 돼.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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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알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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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런 거야. 여기서 여기서 안 쉬었던 거야. 여기서 안 쉬었던 거야. 그래서 그런겨.
열두, 열세, 열네 번이야? 열, 너네도 열네 번이야?
열네 번.
윤서 왜?
근데 저는 억울합니다. 왜냐면 저는 아마 제가 연습을 제일 많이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게 저는 학원도 다니고요. 어제 금요일 날도 세 시간 연습하고 토요일도 두 시간 연습했거든요.
짱이다.
근데 이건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왜냐? 고작 드럼 두 달 차인 저를 불러놓고 행비를 치게 합니다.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아무도
이거 처음에 튜닝해주면 계속 다시 튜닝해줘야 되거든. 일 번 줄 같은 경우는.
어떻게 살고 있니? 저번보다 나아졌어.
저번보다 훨씬 나은데 박자 박자 안 맞는 부분이 있으면 내가 바로 멈출게.
응, 멈춰.
그, 그 부분 연습해보자.
그래.
아, 잘하고 있어. 저번보다 훨씬 낫다.
앞에 부분.
우리 어, 생각해보면 부분이랑 오 그대여 부분이랑 똑같은 코드 진행인데 안 맞아.
생각해보면 그지?
다시 한번 해볼까?
내, 내가 계속
이거거든? 이거랑 얘랑 맞아야 되거든?
한번 해보자. 나 나도 멜로디 쳐줄게.
원래대로 친 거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맞았어 방금.
이거, 이거.
지금이야.
한 번 더 해봐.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아까 준영 씨한테 혼날 때 표정이 좋지 않던데.
아, 제가 혼내는 게 아니야.
준영이가 저를 자꾸 혼내는데요.
야, 이렇게 착하게 혼내는 사람이 어딨어. 야, 상냥하게. 야, 진짜 무서운 사람은 진짜 장난 아니야.
밴드로 하는 게
캡틴 다 어디 갔어?
자, 자, 자. 자, 다시 한번 해보자.
아니 진짜 근데 십일월이 화성에 조금 가까워져가지고 전갈자리가 왠지 모르겠는데 조금 더 인성이 터지는 <laughs> 시기래. 근데 내가 요즘 굉장히 인성이 안 좋거든. 그래서 나 믿기로 했어.
그러니까.
뭘 그러니까야 이 자식들아.
그러니까 너 요즘
근데 난 가은이 요즘 좋다고 생각.
개웃기네.
밴드 합?
잘 맞나요?
하나, 둘.
셋?
아, 이거 해야 돼?
아, 뭐야.
아 뭐야 노잼.
아니요, 아, 미안 미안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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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인터뷰, 인터뷰.
인터뷰 하세요.
이제, 이제 인터뷰 시작. 이제.
양가은 씨 한 말씀.
아니 이거
언젠가 그렇게 말해 너 말해 꿈
오 회차 예.
오해차.
어, 하세요.
전 밴드 할 때가 더 좋아요.
왜 그러시죠?
거긴 공기가 안 좋거든요.
여기도 충분히 안 좋긴 해.
여기도 공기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저는 밴드가 더 좋은데. <laughs> 왜냐하면 너무 고인물이 되었고.
저는 이 밸런스 게임이 한 KTN 하기에 십억 정도는 있어야 된다라고 그래야 밸런스가 맞다 생각하거든요. KTN 하기, KTN 하고 십억 받기, 밴드하고 그냥 살기. 해도 저는 <laughs>
그래야 밸런스가 맞다.
일단 저는 당연히 KTN을 할 때가 <laughs>
저는 밴드 할 때가 좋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저는 기타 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아, 물론
솔직한 왕준영 씨의 모습.
영상 편집 안 좋아하나요?
영상 편집 안 좋아해요.
촬영은 안 좋아하나요?
아니, 안 좋아요, 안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저는 기타 치는
내 거랑 doubling 한다.
야, 우리 근데 진짜 미도어 파라솔 같아.
이거 이제야? 잘한다.
그러니까 진짜 연습 많이 한 것 같아.
너야? 너 진짜 연습 많이 했다.
심지어 외웠어, 얘는.
그니까. 우와.
윤서 완전 락스타 같아.
야, 윤서야, 너 진짜.
진짜 많이 늘었다. 베이스 연습 좀 했구나.
자축하는데?
늘었어 아주.
일단 야, 나
전 재하가 삑사리를 낼 때 제일 웃겨요. 삑사리를 내면은 막, 아! 막 이런 소리가 나는데.
무슨 뭐야? 아, 그래요? 저는 그 임세원이 연습 안 해와서 왕준영한테 참교육 당할 때가 제일 재밌었거든요. 연습을 해와야지 하면서 맨날 매번 합주마다 혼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즐겁답니다.
세원아.
네.
이거 할 때 있잖아.
어.
이거 할 때 원래 스타카토긴 하거든? 그걸 그래?
어, 나는 아니긴 해. 응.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간직할 수 있...
피아노.
아, 다르게 한다니 이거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왜 안 오니?
우리만의 축제를 여는거야.
야, 근데 너무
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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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널 위해 찌그러진 캔을 준비했어.
낮지 않아? 고마워. 어, 야, 근데 이거 진짜 좋아해.
나도.
그거 복숭아 맛.
야, 야, 진짜 좋다.
그의 그의 미담.
고마워.
오늘 연습한 걸 보니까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시원섭섭하지만 웃으면서 끝내지 않을까.
끝나면은 사실 뭔가 이 학기에 제일 많이 어쩌다 보니까 KTN 애들 중에 제일 만난 애들이 되었는데 이렇게 밴드가 있으니까 끝나면은 후련하고 일단 너무너무 재밌었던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서 일단 좋고요.
뭔가 중학교 때 학예 준비했던 적이 있거든요. 춤추는 거. 뭔가 그런 느낌이에요. 딱 기분이 뭐라 해야 되지? 학예 진짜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딱 무대 서고 딱 끝나면 뭔가 아쉬운데 좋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일 것 같습니다.
햇배는 약간 그렇게 힘들게 일하는 도중에 약간 숨구멍 같은 거였는데 얘네 없어지면 뭐하고 또 놀지?
음.
그래요.
라는,
언제 또 밴드를 해보겠어 인생에서.
맞아.
그래서 뭔가 이제 뭐하고 살지? 라는 고민이 엄습해오고 있습니다. 예.
이 친구들이 저랑 놀아주겠죠?
맞아, 진짜.
안 놀아주고 다 도망갈 것 같아가지고 다들 너무 바쁘게 또 각자의 생활로 돌아갈 것 같은데 굉장히 허전하고 아쉽고 그럴 것 같습니다.
응, 좋아 좋아.
난 아직도 모르겠어. 뭐가 맞고 또 틀린지 어떻게 말해야 할지. 묻혀버린 그 마음도 지나쳤던 사랑도 다 안고 가야지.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
세상은 참 복잡해서 다 할 것만 같다가도 몰랐던 슬픔을 줘.
그래서 오늘 합주하면서 제일 빡치게 했던 사람 누구죠? 기분이 어떠신가요?
무기력한 내 모습도 어쩔 수는 없겠지.
찍고 있어.
버텨봐야지. 어떤 말이라도 좋아. 지금 이 순간에 너의 하루 속에 남아 간직할 수 있게. 수많은 밤, 수많은 꿈, 수많은 이야기를 써내려가 우리만의 축제를 여는 거야.
케이티 소리 질러!
간직할 수 있게. 수많은 밤, 수많은 꿈, 수많은 이야기를 써내려가 우리만의 축제를 서로의 마음을 담아 지금 이 순간에 너와 내가 손을 모아 이뤄낼 수 있게. 수많은 밤, 수많은 꿈, 수많은 이야기를 써내려가.
어떤 가사가 제일 기억에 남으시죠?
우리만의 축제를 여는 거야로 하겠습니다.
우리만의 축제를 여는 거야.
네. 축제 잘 들으셨나요?